유예를 제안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도 그렇고 그걸 거절한 대통령실도 그렇고 지금 한 발짝 건너에서 상황을 웃으면서 보고 있는 민주당도 그렇고 정말 적벽대전 불이 타오르고 있고 연환계로 단단한 이제 스크럽을 짠 대통령실은 끝까지 옥새 전략, 옥처럼 깨끗하게 죽는다, 깨진다 이런 전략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거 정말 안타깝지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제가 한 가지 읽어드릴 거는 이 적벽대전은 연환계를 통해서 불이 나면서 한 방에 대패했어요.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2026년 의대 증원 유예를 대통령실에 제안을 했고 이제 거절했다. 용산은 거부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든 생각이 이제 국민의힘이 이제서야 약속 대련처럼 이제 수습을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현실 파악이 둘 다 잘 안 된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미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예전 영상부터 이 말씀을 드렸는데 현 상황을 저는 예전에 이제 적벽대전에 비유를 했었어요. 연환계를 딱 써서 스크럽을 딱 만들어가지고 똘똘 뭉치자 해서 대통령실을 의료개혁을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상황인데 동남풍이 분명히 불 거다. 그때 불이 붙을 거고 다 정말 괴멸까지 갈 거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 웬만한 건 다 맞췄는데 한 가지 못 맞춘 게 1년 유예하게 될 거다. 의대 증원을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걸 진짜 제 예상과는 다르게 뚜벅뚜벅 유예를 안 하고 그냥 실천을 한 거예요. 의대 증원을. 그래서 진짜 야, 얘 대단한 사람들이다 하고 니네 진짜 두고 봐라. 이거 심각해질 거다. 뭐 의사가 잘나서 제가 아는 척해서 그렇게 예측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상황이 보이는데 이걸 왜 못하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지금 실제로 불이 붙었어요. 예, 연환계를 이미 다 후퇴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야. 왜냐면 싸질러 놓은 똥이 너무 많아. 그리고 너무 오래 뭉갰어. 6개월을. 그래서 지금 불이 붙었는데 이거를 아직도 괜찮다 괜찮다 하고 있고 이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용산에 고작 얘기한 게 2026년 유예를 제안했죠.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그냥 그 생색 정도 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2026년 유예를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당장 의료 대란을 막을 수 없어. 이거 나섰으려면 진작에 나섰어야 돼. 만약에 진짜 수습을 했으려면. 근데 지금은 어렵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 진짜로 다 불타오를 거다. 좀 기사를 읽어볼게요. 한동훈 2026년 의대 증원 유예를 제안했고 대통령실은 일단 거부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날 여러 가지 경로로 다양한 제안들이 들어온다. 그러나 정부의 방침에 변화는 없다. 라고 했다. 의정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간호사들이 주축이 된 보건의료노조도 오는 29일, 이제 이틀 남았네요. 총파업을 예고한 상황이다. 국민의힘은 사태 해결을 위해 더불어민주당이 오는 28일 노조가 요구하는 피해 간호사법을 원포인트로 논의할 상임위를 열자고 제의했다. 자, 기사를 좀 보면 정부의 방침에는 변함없다. 이게 제가 한 가지 먼저 기사를 읽어드릴게요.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정신 못 차린 상황인데 2022년 10월 21일자 기사예요. 정진석 현재 대통령 비서실장이죠. 정진석 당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이제 그 당시 민주당 2년 전이죠. 그 민주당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옥쇄 연환계 풀지 않으면 조조처럼 침몰할 것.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향해 옥쇄 전략을 연환계를 풀지 않으면 민주당은 이재명이라는 자연인과 함께 침몰할 것이라고 말했다. 여기서 이제 옥쇄가 뭐냐면 옥처럼 아름답게 깨져 흩어짐이에요. 저도 유튜브 하는 덕분에 점점 유식해지고 있는데, 즉 지도층이 제창하는 대의 명예 따위에 목숨을 바쳐 깨끗이 죽음을 뜻한다. 정진석 당시 비대위원장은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민주당 의원들과 옥쇄를 선택했다. 자신의 배가 흔들리는 것을 막기 위해 모든 배를 하나로 묶는 조조의 연환계가 생각난다며 이같이 썼다. 자, 그 당시 지금 이제 정진석 현재 대통령 비서실장도 이런 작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죠. 정치인이라면 다 알고 있을 거야. 왜냐면 적벽대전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옥처럼 아름답게 깨져 흩어질 지금 준비를 의료개혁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조조처럼 침몰하게 될 거다. 이미 시작이 됐다. 제가 봤을 때 당시 어떻게 보면 웬만한 정치인들은 이렇게 끝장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죽기, 말 그대로 자기가 출구 전략을 반드시 하나 마련해 놓는다 그랬잖아요. 뭐 예를 들면 단식 투쟁을 하더라도 출구 전략을 만들어 놔. 뭐 쇼를 하든 뭐 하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 국가 정책을 가지고 이 정도까지 이제 출구 전략 없이 밀어붙이는 경우가 정말 역사책에 나올 정도로 드물기 때문에 이건 지금 역사책에 나오게 될 거라고요. 예, 그래서 모든 배를 하나로 묶는 <laughs> 조조의 연환계가 생각난다. 진짜 마찬가지다. 그래서 정진석 현 대통령 비서실장도 생각을 좀 하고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지. 자, 좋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도 이제 그 보건의료 노조가 파업을 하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의 원포인트로 간호사법 통과를 이제 논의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봤을 때 민주당 입장에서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완전 꽃노래 패기 때문에 너무 thank you인 상황이야. 그래서 야, 더 빌어. 야, 국민의힘 더 아주 질질 짜봐. 그냥 눈물쇼를 하던가 기어 들어와. 이런 상황이에요. 왜? 어차피 제가 봤을 때 보건의료노조 입장에서는 파업을 아마 웬만한 거를 받아내겠죠. 얻어내겠죠. 아마 끝장까지 가진 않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 보건의료노조는 민주당부터 먼저 만난다 그랬죠. 그래서 민주당이 만나서 어떤 이제 플랜을 짤지 모르겠지만 정말 말 그대로 많은 것을 얻어내겠지만 의료 파행을 막을 수는 없다. 본인들도 알아요. 예, 결국에 이게 촉발된 게 지금 응급실 붕괴부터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보건의료노조가 파업을 하던 안 하던 이거 막을 수 없는 거고, 그러니까 얻을 건 얻을 건데 문제는 본인들 입장에서 이제 정부에서도 의료보건의료노조를 악마화까지는 하지 못할 거다. 왜? 악마는 의사 하나로 충분해. 괜히 뭐 민주노총, 보건의료노조까지 지금 판 게임에 들어오면 일이 너무 커져. 그래서 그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보건의료노조도 그런 악마화 당하는 걸 별로 원치 않을 거고, 그래서 적정 수준에서 타협을 보겠지만 문제는 간호사법이 통과되던 파업을 하던 안 하던 의료 붕괴는 막을 수 없다는 사실. 그거를 다 알고 있을 거다. 누가 모르냐? 대통령실만 모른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실은 이제 8월 26일 고위 관계자가 용산에서 기자들과 만나 의료개혁의 키워드는 지역 의료와 필수 의료를 살리자는 것이라며 의료개혁은 국민 생명, 건강 보호하는 것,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고 선을 그었어요. 그러니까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고 누누이 얘기했고 2026년 2000명 증원도 확정이 됐고, 근데 아직까지 여러 가지 사람들이 대화하자고 지금 계속 제안을, 물밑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다 거절하고 있어요. 왜? 대통령실의 생각은 한 가지예요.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어리석으면 그냥 우리 이거는 대통령실의 권한이기 때문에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나마 조금 머리가 돌아간다면 협상을 해봤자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해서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후자는 아닐 것 같아. 근데 어쨌든 후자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협상해도 이거 야 막장이야, 못 돌아가. 의료 붕괴는 못 막는다. 이런 것도 사실 맞죠. 그래서 의료개혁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자는 것이라면 합의를 보거나 협상을 해서 결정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이게 말이 어폐가 있는 게 의대 증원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장차관 대통령실은 여지껏 누누이 합리적인 대안을 가져오면 협상을 해볼 것, 논의를 해볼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막상 그 내막을 싹 보면 합의를 보거나 협상을 해서 결정해서 안 된다라는 강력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죠. 이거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끝장을 봐라 이거야. 제가 말씀드렸지만 의대 증원 하려면 해라. 결국에는 정말 연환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스크럽을 딱 짜고 단단히 지금 용산에서는 이제 스크럽을 짠 상태에서 불이 붙어도 어차피 우리는 불타 죽어도 다 같이 뒤진다. 어쩔 수 없다. 이런 입장인 거예요. 옥새 전략인 거지. 옥처럼 아름답게 깨진다. 근데 문제는 본인들만 깨지면 되는데 의료 시스템 자체가 깨지는 거야. 아, 어려워. 예. 그래서 뭐 이 관계자는 뭐 기사를 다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이 주중 국정 요번 주 중에 한대요. 국정 브리핑을 통해 정부가 추진 중인 의료개혁 과제를 국민에게 설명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설명하지 말고 해결하라고, 해결. 아, 진짜 너무 답답한데. 브리핑에서 의료 인력 확충. 의료 인력 어떻게 확충할 건데? 지금 확충한다고 했어. 10,000명 늘린다고 했는데 있는 인력 다 나갔죠. 의료 공급 정상화 및 지역 의료 재건. 이미 다 망했어. 지금 건국대 충주병원 응급실 전문의 7명 다 사직서 제안에 제출했고, 아주대병원 응급실 지금 파탄 나고 있습니다. 다 사표 쓰는 거야. 왜? 진짜 뒤질 것 같으니까. 지역 의료 자체가 아니라 지금 의료 시스템 중추가 무너지고 있다고. 공정한 보상체계 확립, 의료사고 안전망 구축 등에 대해 정부 개혁안만 발표하지 말고 해결하라고. 다 개혁 좋다 이가. 조조가 그 적벽대전 불타오를 때 술 마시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지금 앉아가지고 불이 막 붙는데 개혁안을 뇌피셜로 개혁안만 발표하는 게 아니라 불을 끄라고. 정말 답답하네. 대통령실 보건의료노조와 조정 노력, 내일 관계장관회의, 회의 그만하시고 해결해라. 근데 이거 의미 없어. 조정한다고 해도 이 나온 조건이 임금 6%, 6%야. 6% 상승. 이거 되지도 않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들 제가 얘기했지만 임금 상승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고. 지금 구조조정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나온 거라고. 병원이 망해가지고 도산 위기라서 구조조정 당하지 말라고. 한국일보 해법 없는 대통령실 의료대란 임박에도 문제 과장 말라. 보건의료 파업이 사흘 앞으로 다가온 26일 대통령실은 관리 가능한 상황이라는 입장만 반복했다. 의료 대란으로 번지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당사자를 설득할 묘안은 보이지 않는다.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시작된 의료 공백 사태를 장기간 방치한 책임에서 이미 벗어날 수 없는 처지다. 최근 도처에서 불거진 응급실 뺑뺑이 또한 윤석열 정부가 추진해온 의대 증원과는 무관한 이전부터 누적된 문제라고 지적했다. 막 다요. 뭐 낮은 수가 등이 복합적으로 깔려서 생기는 문제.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고통이 계속될 상황인 만큼 의료개혁 과제를 추진하면서 비상의료 대책을 철저히 이행할 것. 하지만 백약이 무효한 상황으로 치달으면서 정부와 대통령의 책임론은 갈수록 커지고 있다. 자, 결론입니다. 누적된 문제는 맞죠. 예, 근데 그게 지금 말 그대로 그 폭탄이 터진 겁니다. 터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뒤집어 쓰는 겁니다. 왜? 아니, 내가 봤을 때 가만히 놔뒀으면 2028년 현 대통령 임기 중에는 터지지 않을 폭탄이었어. 그거를 지금 우리가 굳이 터뜨리겠다? 뭐 원하면 해라. 근데 이거 책임지게 될 거다. 이 폭탄을 건드린 죄를. 그리고 죄는 아니지. 아까 얘기 좀 저번에도 말했지. 무능은 죄가 아닙니다. 불법이 아니야. 예. 근데 문제는 지금 상황을 이제 유예 정리를 해보면 유예를 제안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도 그렇고 그걸 거절한 대통령실도 그렇고 지금 한 발짝 건너에서 상황을 웃으면서 보고 있는 민주당도 그렇고 지금 정말 적벽대전에 정말 불이 타오르고 있고 연환계로 단단한 이제 스크럽을 짠 대통령실은 끝까지 옥새 전략, 옥처럼 깨끗하게 죽는다, 깨진다 이런 전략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거 정말 안타깝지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제가 한 가지 생각나는, 그러니까 읽어드릴 거는 이 적벽대전은 연환계를 통해서 불이 나면서 한 방에 대패했어요. 조조가. 어떻게 대패를 했냐? 이 적벽대전은 오나라 주유가 방통을 간첩으로 보내어 조조에게 한 가지 도움을 제안한다.
그게 배멀미를 하기 때문에 연환계로 다 배를 쇠사슬로 묶어버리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고, 조조는 속이는 줄도 모르고 그럴듯하다며 수긍하며 쉽게 넘어간다. 그리하여 조조의 대군 전함은 쇠사슬로 묶여 연결하게 된다. 그걸 이용한 제갈량과 주유는 손을 잡고 활에 불을 붙여 쏴버립니다. 이른바 화공술을 쓰는 거죠. 그래서 조조의 수군은 고리 때문에 따로 움직일 수 없고 불이 한 배에서 다른 배로 바로 옮겨붙어 배들이 불타 수군이 거의 전멸한다. 때마침 동남풍이 세차게 불어 강기슭에 있는 조조의 본영까지 불길이 번졌다고 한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적벽대전이다. 자, 제가 봤을 때 민주당이, 제가 해석하는 의료대란은 뭐냐면, 민주당이 간첩으로 보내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 가지 도움을 제안했고, 의대 증원이라는 의대 증원을 너무 쉽게 받아들였다. 너무 쉽게 생각했고, 그래서 의료 대란이라는 불화살을 쐈고 지금 와르르 무너지고 전멸하는 중이다. 그 옆에 있는 그 지금 때마침 동남풍 이 불어 국민의힘 본영에까지, 본진에까지 불길이 미칠 거다. 그러니까 얼른 도망을 가라, 국민의힘은. 제가 국민의힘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을 아직도 모르고, 제가 예전 영상부터 이거 독버섯이라 다 뒤질 거다. 손을 대는 족족 뒤질 거야. 가까이 있으면 다 뒤질 거란 얘기죠. 지금 국민의힘 눈칫밥 딱 차리는 사람들이 누구냐? 윤상현 의원, 뭐 유승민 의원 등등 이제 손절치기 시작했죠. 의대 증원에 대해서 손절각을 제거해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안철수 의원. 이거 안 된다. 왜? 다 불타오를 거다. 그래서 한동훈 당대표도 손절 쳐야 된다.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거 뭐 지금 간호법을 한다고 해서 뭐 대상황이 아니고, 2026년 의대 증원 유예를 한다고 해서 대상황 아니고, 일단 의료 붕괴를 막을 수 없는 상황이고, 진짜 옥새 전략, 역사책에서 볼만한 옥처럼 깨끗하게 깨져, 아름답게 깨져 흩어질 때까지 일단은 자리를 피해서 기다려야 된다. 가까이 붙었다는 뒤질 거다. 어쨌든 사이버 레카처럼 말씀을 계속 드려서 죄송한데 이거를 아직도 모르는 것 같아서 어쨌든 해석을 좀 해드리는 겁니다. 다음에 또 뵙죠.